뉴페이스 모시겠습니다. 어, 남양주, 남양주에서 어, 내년 총선 준비하고 있는 정재준 예, 청년 정치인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네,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중앙당 부대변인이자 경기도당 남양주병 지역본부장을 맡고 있는 정재준이라고 합니다. 저희 남양주시 병이 사고지구라서 아직 당협위원장이 임명되지 않은 이유로 경기도당 차원에서 조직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사 년 동안 일해온 전공이 학교폭력과 교육 문제였는데 이 년 전 우연히 통계를 보다가 남양주시가 전국 학교폭력 발생 건수 일 위라는 사실을 알고 이곳에 남양주병 다산동에 이사와서 학교폭력 예방연구소를 설립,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지와 응원에 힘입어서 뉴페이스답게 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정재준님의 그, 그 자기소개와 인사 말씀이었는데, 송기호 대표님.
예.
예.
그 참 저희 뉴페이스가 여섯 분을 그동안 모셨는데 아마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또 스펙이 화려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좀 잠깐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요. 이제 연세대 사학과를 졸업하고 동국대 석사, 유씨 버클리 로스쿨, 그다음에 고려대 박사 수료, 유씨 버클리 로스쿨 박사 학위까지 이렇게 받으셨고, 또 행정고시 합격한 뒤로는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에서 이제 일을 또 하셨습니다. 이렇게 좀 일이 화려하셨는데 공부도 오래 하셨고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공부를 하셨나요?
네, 미국 유씨 버클리 로스쿨에서 비교 청소년 범죄로 법, 이제 법학 박사 학위를 획득한 이후에 뉴욕에 있는 컬럼비아 대학 로스쿨에서 연구원으로 재직하며 첫 논문이 미국의 학교폭력 예방 정책이었습니다.
음.
네, 이 이후로 청소년 범죄, 학교폭력, 그다음에 교권에 관한 연구를 주로 했는데요. 현재는 성균관대학교 사범대학 교육학과에서 학교폭력 전담 교수로 매 학기 강의하고 있습니다.
음. 저 지금 이 주마다 한 번씩 국회 앞에서 이제 교사분들께서 뭐 집회 매주 하시거든요. 한국의 청소년 범죄랑 교권 문제는 좀 어떻게 보세요?
한국의 청소년 범죄가 많이 늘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안정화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음.
그러나 십이 세에서 십사 세 미만의 촉법소년의 어, 범죄율은 매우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촉법소년의 연령을 어, 인하해야 한다는 것은 어, 타당한 일면이 있습니다.
음.
또한 학교폭력 문제도 마찬가지로 늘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 년에 이만에서 삼만 건 정도 일어나고요.
코로나십구 때는 팔천 건까지 쪼그라들었다가 최근에 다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더 글로리와 같은 드라마 또 언론의 힘으로 많은 국민은 어, 학교 폭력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긴 한데요.
음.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이 매우 심각화되고 있다. 그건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학교 폭력은 매우 교묘하고 어, 잔인한 면이 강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언론에서 많이 이렇게 미디어에서 노출을 하다 보니까 많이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수는 줄고 다만 그 방식이 되게 더 치졸하게 막 괴롭히는 방식으로 이렇게 좀 변질이 되고 있다 말씀하셨고요.
예, 맞습니다. 네. 네.
이제 미국, 유럽, 중국에서도 좀 오랜 강의를 하다가 이제 또 최근에 또 이게 한국으로 들어오셔서 이제 또 교수 활동을 하시는데요. 어떤 이유에서 이런 오랜 공부를 마치고 귀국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또 정치에 도전하게 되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전 미국에서 오 년, 유럽에서 일 년, 그 중국에서 팔 년 동안 이제 공부라든가 교직 생활을 했습니다. 외국에 있다 보면 모두 애국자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어, 국내의 개탄스러운 정치 현실을 보고 이런 고성국 티비를 보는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애국자이십니다. 저도 미중 패권 전쟁, 그리고 한일 경제 전쟁, 그리고 조국 사태를 외국에서 경험하면서 이렇게 한가로이 외국 대학생들을 상대로 교편을 잡고 있을 수만은 없다라는 생각에 자연스럽게 한국으로의 귀도, 귀국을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음,
그때 생각이 부국강병을 위해서라면 이 한 몸 웰빙이 아닌 웰다잉으로 나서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 미중 패권 전쟁과 한일 경제 전쟁이라는 책을 이천십구 년 사회과학 서적을 출판하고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예. 책, 어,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미중 패권 전쟁, 제가 이제 미국하고 중국에서 오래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한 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거에 대한 결론까지 그때 사 년 전에 이미 낸 내용입니다. 그래서 미중 패권 전쟁은 제가 그 당시에 이 책에서도 나와 있지만 어, 미국이 승리할 것이다.
음,
다만 삼십 년 정도 후에는 중국이 승리한다. 그 이유는, 그 전제는 먼저 중국이 공산주의 국가가 아닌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어, 변환되어야 하고, 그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국가 하에서 중국이 영토와 전통 그리고 인구가 따라주기 때문에 승리로 바뀔 것이라는 예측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책 좀 주시고 계속 진행하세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시진핑 뭐 영구 집권 체제가 지금 뭐 이제 뭐 거의 사실상 법제화까지 됐는데 시진핑 내려올까요?
이 세상에 영원한 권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중국의 많은 음, 이제 인민들이 공산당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것들은 점차 그 작은 정치인들에게 연결이 되고 결국은 내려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이 미국이랑 중국에서 오랜 이제 공부를 하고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단순히 이 미중 패권 경쟁을 어, 이런 이제 학문적인 공부뿐만 아니라 실제로 현장에 가서 또 체험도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남양주에서 이제 또 정치를 이제 결, 결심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그런데요, 이 남양주시가 참 이십 년 동안 민주당이 사실상 뭐 독점한 지역이다.
네.
뭐 전 지역을 석권했다시피 한 지역인데 왜 하필 이 남양주시를 또 고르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사 년 전에 이 미중 패권 전쟁과 한일 경제 전쟁이라는 책을 쓴 뒤에 남양주시에 있는 제 지인께서 저 책에 대한 강의를 해달라 해서 남양주시에 자주 어, 왔다 갔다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년 전에 남양주시가 학교폭력 발생 건수 전국 일 위라는 사실을 알고 이제 학교폭력예방연구소를 남양주 병에 설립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먼저 남양주에 대한 정치적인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갑을병 모두 민주당 국회의원이 차지하고 있고요.
예.
그러한 이유는 남양주가 그동안 남양주시 신도시 젊은 부부들이 원하는 그런 새로운 인물을 내놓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인물이란 무엇이냐? 바로 남양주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 문제와 주택 문제입니다.
음.
많은 사람들은 교통 문제 또는 건설 문제라고 하지만 이것은 국토 어, 계획의 문제 또는 재정 투하의 문제이지 남양주 시민의 피부에 닿는 본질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교통, 교육 문제와 그리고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러한 새로운 인물을 원했거든요. 그런데 기존의 국민의힘 쪽에서 나온 어, 후보들은 이에 대한 대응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물론 그렇다고 민주당 쪽에서도 그러한 확실한 대응을 한 인물을 내놓지 못했지만 문제는 남양주시가 매우 의존적인 도시라는 겁니다.
음.
변변한 학원가도 없고 대학도 없고 대학병원도 없고 백화점도 없고 고성급 호텔도 없습니다. 이런 불만족이, 남양주 시민의 불만족이 정치적 불만에 다 있으며 그것이 바로 안정과 보수보다는 변화와 진보를 선택하게 된 유인으로 작용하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바로 민주당 인사들이 계속 당선되게 된 것이죠.
예. 그 지역 민주당 지역구 의원이 누구 누가 있죠?
병지역은 김용민 의원이 있습니다.
아. 또 이 한편으로는 최근에 이재명 저격수로 알려진 조광한 전 남양주시장이 이제 국민의힘 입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또 남양주시 뭐 병 지역에 이제 출마를 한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금년 김기현 당대표 선거 캠프에서 꽃기현 본부장을 하면서 서포터즈도 하고 김기현 당대표의 매일매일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하는 그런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이때 김기현 당대표님의 정신이 바로 연포탕 정신입니다.
외연을 확장해서 결국 승리로 이끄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의 저격수, 즉 적의 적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외연 확장의 이름으로 아마 영입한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김기현 대표 이렇게 선거 때 초기에 도우셨으면은 또 나름대로 이렇게 기대도 있었을 텐데 이런 조광한 전 남양주 시장 입당 이런 소식 들으면요 좀 뭐 김기현 대표한테 좀 서운한 감정이나 뭐 이런 건 뭐 없으셨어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그 여의도 연구원에서는 단순히 인지도만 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 유명세에 따른 긍정과 유명세에 따른 부정을 빅데이터로 가감해서 평가한다고 했거든요.
음.
또한 어떤 선거구도 어, 경쟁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음.
저도 능력 있는 또 인지도 있는 분들과 경쟁해서 남양주 병의 후보로 공천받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입고 계신 자켓의 마크는 무슨 뜻입니까? 라고 질문이 와 있어요.
어, 특별한 건 아닌데 이게 교복 그 트렌드입니다. 제가 워낙 이제 학교 폭력이나 교권 보호 쪽에서 이제 칼럼을 쓴다든가 현장에 가서 이제 어, 회담을 한다든가 많은 교사분과 학생, 학생들하고 이제 상담을 하고 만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수준의 눈높이에 맞을, 맞추려 교복
음. 예. 음, 교복, 교복
어.
어, 폼으로 항상 자주 입고 다닙니다.
같이 입고 다니십니까? 어, 그렇군요.
예.
예. 이게 저 학생, 어, 학교 폭력을 어, 막기 위한 어떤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 이런 설명이시네요.
네네.
자, 그, 이게 이제 선거를 할 때 그 팔방미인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도 당장 우리 정재준 후보는 그 미중 패권 전쟁과 한일 경제 전쟁이라는 책을 들고 나오셨고, 그런데 자신의 그 이 주 이미지는 학교 폭력을 척결하는 어, 그런 전문가로 어, 자신을 소개하고 싶어 하셨잖아요. 이게 두 개가 다, 다 좋은 거지만 상치돼요.
음.
네.
그리고 우리 유권자들은 하나도 기억하기 어려운데 두 개를 기억해달라 그러는 것은 지나친 욕심이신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라면 어떤 걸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건 이전에 제가 애국이라든가 그, 그다음에 정치를 하겠다는 뜻을 가지고 온 것이 미중 패권 전쟁과 한일 경제 전쟁이고요.
네. 예. 네.
지금 현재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는 바로 학교 폭력과 교권 회복에 관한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학교 폭력 쪽으로 승부를 보고 싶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본인은 참 이거 아, 아깝고 아쉽겠지만 이런 거 들고 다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미지를 스스로 이게 막 잠식시키거든요.
예.
예, 뭐 제가 잠깐 보니까 아주 좋은 책을 쓰시긴 했네요. 예. 그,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릴게요. 음, 그, 저 김기현 대표 그 전당대회 때 에, 캠프에서 역할을 했다고 어, 말씀하셨는데, 그 김기현 대표 대표된 이후에 지금까지 행보에 대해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어, 비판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김기현 당대표님도 많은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어, 섣불리 뭐를 결정했을 때 거기에 따른 공과 또는 거, 그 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활동을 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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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냐고 어, 여러 가지 조심스러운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이제 총선 체제가 가까워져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엊그저께 이제 어, 중도 이제 많은 층들을 영입하고 그리고 총선 체제로 본격적으로 나서는 행보는 바로 당대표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고자 하는 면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우리 정재준 후보입니다. 어, 경기도 남양주, 이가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어, 인구가 아주 빠르게 늘고 있는 경기 북부 지역이고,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 지역구가 세 명인데 한 명 더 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 이 지역에는 예, 우리가 꼭 손봐야 될 자들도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그 남양주 갑을병 중에 예, 병 지역에서 예, 학교폭력 근절, 어, 교권 확립이라는 최근 윤석열 정부의 어, 교육개혁의 핵심 어젠다를 예, 자신의 상품으로 어, 이렇게 예, 표방하면서 정재준 후보가 지금 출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재준 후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 이 책을 보니까 정재준 티비라고 유튜브를 운영하시는군요.
네.
음, 그래요. 어, 그 정재준 티비라는 유튜브는 어, 어떤 내용의 유튜브입니까?
최근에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학교폭력과 교권 회복 중에 좀 어려운 용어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어, 네네네.
예컨대 공교육 멈춤의 날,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인지 일반 대중은 잘 모르고 심지어 이제 교사분들도 시위에 참여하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음, 어, 그래요. 예. 어허. 네네.
그걸 일 분 삼십 초 정도 짧게 해서 핵심이 무엇인지 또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올립니다.
음. 아, 그걸 매일매일 해줍니까? 음, 그렇군요.
네,
예, 정재준 티비로 가시면 이 교육 문제라고 하는 게 다 잘 아는 것 같아도 조금만 들어가면 전문 용어들이 바로 나와버리거든요.
맞습니다.
예컨대 여러분들 수월성 교육이 뭔지 아세요? 이게 그 교육의 좌파와 우리 자유파 가장 그 격렬하게 십여 년간 논쟁했던 문제입니다. 수월성 교육. 근데 실제로 수월성 교육이 뭐냐고 질문드리면 잘 설명하실 수 있는 분이 별로 없어요.
예.
수월성 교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학생들이 그 능력에 맞게 에, 좀 진도가 빠른 사람들은 더 많은 거를 배울 수 있도록 학교 교육 과정에서도 차이를 좀 둬야 된다.
음.
에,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종북 주사파 입장에서는 큰일 날이죠. 이거는 혁신학교를 통해서 전부 하향 평준화 시켜야지 라고 생각하는 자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건데 이 수월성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게 교육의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이게 뭔 소리인지를 잘 모르고 이게 접근이 잘 어려워요. 이제 우리 그 정재준 후보가 정재준 티비에서 그런 식으로 어 계속돼 진행되고 있는 교육 현장에 에 우리 일반 국민들이 좀 낯설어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용어를 어 이틀에 한 번꼴로 어 해설해 주는 방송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도움이 되는 유튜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댓글창에 정재준 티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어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왜 정재준인가 우리 저 인사말 들었나요? 안 들었죠?
네.
예, 마무리 시간 예, 드리겠습니다.
네, 남양주 병의 핵심 문제는 교육 문제와 주택 문제입니다. 그런데 주택 문제도 교육 문제와 밀접한 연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교육 개혁과 비전을 가지고 일하기 위해서는 먼저 교육 문제를 저해하고 있는 학교폭력과 교권 추락을 해결해야 합니다. 저는 이 남양주 병 지역에서는 학교폭력 예방연구소를 통해서 이 문제를 맡고 있고, 중앙에서는 국가교육위원회 바로 전인교육특별위원으로서 국가개혁, 교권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제가 당선이 된다면 바로 빅데이터 또는 드론 또는 인공지능 또는 사물인터넷 등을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가르칠 수 있는 중고등부 국제학교 인터내셔널 스쿨을 남양주에 유치해서 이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예정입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 정권 창출의 삼 대 개혁 과제는 바로 연금개혁, 노동개혁, 그리고 교육개혁입니다. 저도 윤석열 정부의 개혁의 한 축으로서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예, 남양주 병 지역에서 출마 준비하고 있는 정재준 후보 만나봤습니다. 예, 뉴페이스 송기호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